안녕하세요. 실미원 농장 장명숙 농부입니다. 지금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어요.
시간이
오늘 제가 할 일은
기본
이거 보이시죠? 영채 씨를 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밖에는 감자를 캔 뒤 옥수수가 남아있고요.
제가 양념이 크리스마스 아기와 안전 소고기 먹고
쥐가 먹으라고 놔뒀어요. 농부는 짐승들도 사랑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정확하고 지금도 죽는다는 말도
저거는 주아, 주아를 다 털고 난 말려서
여기 한 육 개월쯤 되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도 뭐 시청할 수 있는 수 있겠죠. 천천히 골고루 이렇게
무엇에 사용하려고 합니다. 무엇일까요? 밭 고랑에 깔 거예요.
하홍진 씨, 공일삼육구 님, 칠오구칠 님, 그리고 이문화 씨
그리고 이것은 뿔시금치, 토종 뿔시금치, 이것도 털어야 되는데 아직 털지도 못하고 농부는
민국님, 대한민국 진짜라는 사랑스럽고 건강하고 정경화의 바른농부 결혼식도 몸속에 찐텐을 것이다.
그러고 있습니다. 아, 여기 제일 중요한 거, 이게 뭘까요? 홍산 마늘 주아입니다. 오늘은 이 주아를 선풍기로 바람에 날리고 알맹이만 모아서 가을에 파종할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는 고구마 싹 내고 나온 자루인데 이걸 이대로 길어서 고구마 나물, 줄기 나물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빗소리 들리시죠? 이게 무엇일까요? 이것은 이제 쌀, 옥수수 쌀 만들 거고, 또 말려서 가루로 낼 거예요. 오늘 장명숙 농부 하우스 안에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실미원 농장 임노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